스타다큐 마이웨이에서 류지광과 김민정의 인연이 공개됐다. 이십오일 방송된 스타다큐 마이웨이에 배우 김민정이 출연했다. 인현왕후로 열연하며 칠십 년대 최고의 여배우로 자리매김했던 김민정은 최근 엠씨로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있다. 해당 프로에는 트로트 가수 류지광도 함께 출연하고 있다. 태진아는 요즘은 왜 연기를 안 하시냐고 물었고, 김민정은 요즘은 드라마 대신 건강 프로에서 열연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김민정의 남편 신동일은 아내를 위해 드라마 각본까지 쓰고 있다고. 김민정은 지광이도 우리 배우였다고 설명했다. 신동일과 김민정은 극단을 운영했는데 류지광은 트로트 데뷔 전 배우로 열연했다는 특별한 인연을 공개했다. 김민정과 신동일은 전원주택을 공개했다. 부부는 예전에는 빌라에 살았는데 강아지가 새끼를 두고 가더라. 그래서 하나둘 보살피다 보니 아이들이 많이 늘어났다고 설명했다. 스타다큐 마이웨이는 한 시대를 풍미한 연예인들을 다시 만나 인생의 이야기를 듣는 신개념 다큐로 매주 일요일 밤 십구 시 사십 분 티비조선에서 방영된다. 최윤영 기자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기자의 보도 내용의 비판은 수용하며 반론권을 보장합니다. 그러나 폭력적인 욕설이나 협박 수준의 항의에 대해서는 회사 차원에서 합의 없는 형사처벌을 추진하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톱스타 뉴스의 모든 콘텐츠, 영상, 기사, 사진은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은 바 무단 전재, 복사, 배포 등을 금합니다. 엘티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 지티.